아원아. <laughs> 아원아, 엄마 여기 있어. 아원아. 아, 너무 웃긴데? 너무 멋있는데, 아원이? 아원아. 안녕. <laughs> 아원아. 어씨, 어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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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치. 아이고, 짜증나. 아이고, 짜증나. 앉아. 간식 까까. 자, 앉아. 앉아. 먹자. 뒤에 앉아. 앉아. 자, 손. 삼치 드려. 앉아. 자, 삼치. 손. 그렇지.
가. 아이야, 암맘, 이리 와. 이리 와, 암맘미. 이리 와. 암맘미, 자. 선, 그렇지. 암맘미가 먹는 거 아니고. 티, 이리 와. 응. 선. 티, 이리 와. 선. 선. 웃기다, 진짜. 이리 와. 선. 선. 티야. 아! 못 먹었지롱. 선. 아이, 그렇지. 선. 어? 흘렸다. 흘렸다. 삼치야? 여기 있잖아. 선. 여기. 선. 야, 여기 있잖아. 선. <laughs> 없는데. 마지막 큰 거. 아이야, 선. 이야. 이제 없는데? 얘네 이제 이거 다 먹었어. 아우, 난리 났네. 이제 끝. 밥 위에 뿌려줘야지, 다음에. 끝.